조금만 돌려줘요. 뒤에 분이 조금 불편해 하시니까. 이제 누워서 가는 리무진 버스가 아니라 일반 버스니까 조금만 양해 좀 부탁할게요.
아니, 애초에 이만큼 숙이라고 만든 건데 뭐가 문제냐니까요?
그냥 가세요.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한숨. 요 며칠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고속버스 민폐 승객 영상입니다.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되니까 양해 좀 구하자는. 자유라는 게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에서 자유를 누리는 게 맞잖아요.
저 거절하는 것도 그러니까 제 의사인 거잖아요. 제가 꼭 그걸 긁어야 되나요? 그런 거를 프리미엄 하세요.
이 다툼, 다름 아닌 좌석 등받이 각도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요. 당시 목격자에 따르면 앞좌석 승객이 등받이를 젖히자 뒷좌석 승객이 발로 의자를 차고 반말로 항의하면서 다툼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이 일이 일어나기 며칠 전엔 기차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죠. 네티즌들의 분노가 이어지는 가운데 눈에 띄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기사가 저 승객한테 하차 요구할 순 없나?
고속버스 조합 운송약관을 찾아보니까 승차를 거부할 수 있는 기준이 있었는데요. 물품을 차 밖으로 던지거나 차 내 장치들을 임의로 조작하거나 운행 중에 출입문을 열거나 닫는 행위 등이 명시돼 있지만 여기에 등받이 각도에 관해선 적혀있지 않습니다. 사실 논란 속 승객의 주장에도 일리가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애초에 등받이가 설계돼 있다는 건 그 기능을 이용하라는 뜻이니까요. 특히 장거리 운행이나 야간 운행에선 등받이를 젖힌 채 누워서 가는 게 당연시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각도 문제는 말 그대로 에티켓의 영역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거 우리만 겪는 일은 아닙니다. 미국에선 특히 비행기 안에서 등받이 조절 문제를 두고 심한 다툼이 일기도 하는데요. 화제가 된 것 중엔 뒷좌석 승객이 앞좌석 등받이에 이런 장치를 끼워 넣어서 등받이를 아예 젖힐 수 없게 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 장치가 무릎 보호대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한 달 동안 이런 다툼 때문에 비행기가 회항하거나 비상 착륙하는 일이 세 번이나 있었다는데요. 결국 올해 미국 항공사들이 특단의 조치를 내놓습니다.
미국 내 여객기의 이코노미 좌석에서 등받이를 뒤로 젖히는 기능이 점점 사라질 전망입니다.
비행기 좌석 등받이를 아예 고정형으로 출시하겠다면서 비용 절감, 좌석 경량화 등을 이유로 내세운 건데요. 특히 승객 간 다툼을 막아서 승무원의 고된 노동을 줄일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한 효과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조치에 대해 항공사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승객들이 등받이 갖고 다투는 이유가 좌석을 좁아도 너무 좁게 만든 데 있다는 겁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이코노미석 간격은 삼십오 인치였는데 이게 점점 줄어들더니 이젠 이십팔 인치까지 좁아졌다고 하니 비판의 화살이 민폐 승객에서 돈밖에 모르는 항공사로 옮겨간 거죠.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들을 두고도 그냥 등받이 기능 없애버렸으면 하는 의견들도 있지만 이렇게 되면 결국 불편해지는 건 승객들이겠죠. 편하고 안전한 여행을 누리기 위한 대중교통 에티켓이 에티켓의 영역으로 남을 수 있도록 우리 상식은 지키며 살자고요. 아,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것만은 꼭 지켜야 한다는 대중교통 에티켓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 영상을 제작한 김성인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